이번에는 지금 기도의 삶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저희가 좀 앞으로도 한 두어 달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수요일과 토요일에 계속 이어서 살펴봅니다. 특별히 올해 저희 교회가 조금 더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prayer, 기도자의 삶이 우리 교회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clears throat> 그 부분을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것은 뭐냐 하면 내가 기도한 대로 해주시지 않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오해가 있어요. 내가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이 안 오니까 오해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심을 우리가 기도자가 먼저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칼을 가지고 놀겠다고 할 때 부모가 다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우리의 조건에 맞춰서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도자들은 먼저 명심해야 됩니다. 기도자의 삶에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도 싸우는 일들이 있는데 싸울 때 보니까 자기의 뜻대로 반응을 안 할 때 싸움이 나더라고요. 사람들이 흥분할 때가 있는 거예요. 짜증낼 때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반응을 안 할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성도는 하나님에게 반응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반응해야 되는데 그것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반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그 반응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반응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세 가지의 방향으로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첫 번째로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를 원하고, 두 번째로 순종하는 자세로 반응하기를 원하고, 세 번째 그 반응이 지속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4장 18절로 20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주님이 베드로라 하는 그 시몬과 그의 형제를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데 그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20절 말씀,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 4절 5절의 말씀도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계속 이어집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지금 베드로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던지라고 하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역사적인 아주 획기적인 사건 아니겠습니까? 목수가 얘기하는데 어부가 듣는 것입니다. 어부의 영역에 대해서 목수가 얘기하는데 그들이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순종했어요? 즉각적으로 순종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9절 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마태를 이제 예수님이 제자 삼는 장면입니다. 마태가 그 세관에 앉아서 있을 때 그에게는 무엇이 보장됩니까? 경제적인 수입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는 뭐가 보장이 안 되는지 아시죠? 예, 삼시세끼가 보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 경제적인 풍요가 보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가 일어나 즉시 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태도는요, 즉시 즉각적인 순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돈이 많았던 유대인 관원 청년과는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에게 유대인 청년이 찾아오지요. 선생님이요, 선한 선생님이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는데 주님이 가르쳐준 그 말씀에 대해서 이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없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냐? 둘 사이에 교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relationship이죠. 서로의 신뢰가 있을 때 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리스펙, 존경이 있을 때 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자세 역시 즉각적이고 순종적이고 지속적으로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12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아주 깊은 관계를 가졌습니다. 늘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예수님이 질문하시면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옆에 있었던 또 다른 사람들, 예루살렘의 장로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합니다. 내가 물어도 너희가 답하지 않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이야기를 할 때 사람의 반응이 없다면 정말 힘든 일입니다. 힘든 정도가 아니죠. 짜증이 납니다. 예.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볼 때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하십니까? 기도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지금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 교제가 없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가 참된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반응은 어떠해야 되느냐? 순종하는 자세로 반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과 하나님에 대한 가장 중요한 자세는 말씀에 대한 순종 태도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명령들이 나오지요. 예. 그런데 그 명령에 대해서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네게 지시할, 지금 지시하는 땅이 아닙니다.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했을 때 아브라함의 태도는 어땠습니까? 순종했던 것입니다. 순종했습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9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성경에는 수많은 명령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갈라디아서 6장 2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순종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적합한 반응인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그 반대는 불순종입니다. 중간지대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 교제가 무너지게 하고 기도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불순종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계속 기도는 기도고 우리의 행동의 영역은 또 다른 것으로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Relationship이에요. 관계예요. 그 관계는 우리가 기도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면요, 그 다음 스텝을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믿으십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는데 떠나면 도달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시간이라고 하는 부분은요, 시간, 지난번에 1월달 설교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그것을 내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서 일하세요. 시간 속에서 일하세요. 그래서 순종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능도 주시고 기술도 주시고 기회도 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지 않으면 계속 답답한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서 행하는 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것이 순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실 그러한 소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에서만 멈추고 만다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듣는 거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순종을 해야 됩니다. 순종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순종하면 일이 되게 돼 있어요. 이거를 경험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믿으시고 그렇게 순종의 자세로 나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반응은, 말씀에 대한 반응은 어떠해야 되느냐? 지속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말씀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 말씀에 반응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일시적인 것이 아니에요. 간증하라 그러면 우리는 자꾸 몇 년 전 어떤 획기적인 일들만 얘기하는데요. 아니에요. 어제 우리의 삶에 내가 순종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주셨던 그러한 메시지를 간증하는 거예요. 과거 몇십 년 전의 기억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속적인 관계가 아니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4월부터 우리 줌으로 지금 매일 기도회를 일주일에 3일을 진행하는데요. 수요일은 물론 뭐 여기 나와서 하지만 줌으로 하는 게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한다 그랬더니 어유 목사님 세시네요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성도들으로 평일에 다 줌으로 기도해 들어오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냐고 세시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5년 동안 제가 했던 목회를 제가 계속 점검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반복이에요. 습관이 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요청하는 것이 있어요. 요 4월, 5월 지금 진도 나가는 거로 봐서는 신약을 뭐 5월달 안에 다 못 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5월까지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교회까지 못 오더라도 집에서 하셔라. 집에서 자녀들이 듣게 해라. 이것이 가정예배다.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매일 그 시간에 줌 앞에, 컴퓨터 앞에, 노트북 앞에 들어와 있어라. 반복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날 하다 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두 달은 우리가 줌으로 하지만 나머지 시간들은 여러분들이 더 의지를 내서 자기의 기도 시간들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제는 일시적으로 하다가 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작년 3월 21일 날 이 자리에 새벽에 저에게는 그 평생의 기도의 그 숙제에 대한 것들이 뻥 뚫려지는 그러한 경험이 있었어요. 특별히 교회를 개척하면서 5년 동안 기도하던 기도의 제목인데, 여러분, 같은 기도 계속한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가끔 가다가는 저도 이거 하나님이 들으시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됐다 하시더라고요. 와, 제가 그냥, 아니, 예전에도 제가 하나님 음성 들은 적이 있고 예전에도 기도 응답 받은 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에 제가 기도의 개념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들으시는데 그러면 더 오래 기도해야지. 더 풍성하게 더 많이 기도해야지. 그런 생각이 머리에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데 지금 내가 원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반응 안 하셨다고 내가 실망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결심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삶에 어떠한 도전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적어봤습니다. 성경 공부 시간을 더 늘리는 것이 필요하면 그렇게 도전하셔야 돼요. 성경 암송을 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도전하십시오. 우리 7월 달까지 교회가 또 암송하는 거를 이번 이제 5월 내일부터 또 공고합니다. 이번에는 고린도전서 13장입니다. 사랑장을 가지고 7월 달에는 성경 암송대회를 하려고 합니다. 가끔 찬양을 좀 사랑장 찬양을 좀 한번 불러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때로는 성경에 나타나 있는 명령들의 그 약속들을 찾아가지고 목록을 적어놓고 그것에 내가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소그룹에서 남성 테이블, 여성 테이블 밥 먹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시켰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반응을 원하십니다. 개인의 상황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적절한 반응이 나와야 됩니다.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 때로는 말씀을 읽다가 우리에게 찔림이 있으면 고백해야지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씀하는 것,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반응입니다. 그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헌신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어떤 형태로 나와야 되느냐? 헌신하는 태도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찬양의 형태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찬양의 가사들마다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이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각양 은사와 선물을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셨다라고 야고보서 1장 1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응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그러한 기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반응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십시오. 즉각적으로, 그리고 순종하는 자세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